근데 가격대가 일단 넘사라서.
그렇죠. 낮진 않죠.
낮지 않지가 아니라 존나 비싸잖아요. 이제 차기 대표를 노리고 있고.
그건 뭐 <laughs> 열심히 해봐야죠. 내 삶에 있어서 가치 있는 거에 대한 생각을 나만을 위한 걸 좀 다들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 반갑습니다. 머슐랭입니다. 오늘 또 심야영업소 또 귀한 분 모시고 왔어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미라사라는 비스포크 테일러 샵을 총괄 운영하고 있는 임준수입니다.
장미라사라는 브랜드가 잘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소개 한번 해줄 수 있어요?
뭐 설명을 하면 너무 또 길어지기 때문에
간략하게만. 아, 임팩트 있는 소개 정도?
천구백오십육 년도에 삼성 창립자인 이병철 자님께서 제일모직 원단을 만들면서 그 원단은 최고를 만들고 있는데 어. 우리나라에서는 그 원단을 가지고 수트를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이 이제 부족했었거든요. 이제 이태리라든지 영국에서 기술자들을 모아서 삼성의 적극적인 투자로 양복 테스트 부서가 장미라사로 만들어졌었고요. 그때부터 이제 테스트 부서로 시작되면서 너무나 사람들의 관심을 많이 받다 보니까 그게 이제 사업 부서로 제일모직으로 들어갔던 거죠. 그러면서 지금까지 이제 육십칠 년 넘게 지금 이어져서 운영을 하고 있고, 전반적인 모든 일을 도맡아서 하고 있는데 주로 일하고 있는 거는 이제 고객들 하는 일을 주로 하고 있고, 저희 고객들이 평소에는 보기 힘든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와요.
그럼 준수 씨는 거기서 무슨 일을 하는 거예요? 아, 쉽게 얘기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기업의 총수, 회장님들이라든지 정치하시는 분들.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아쉬운 게 저희는 어디 가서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저희가 뭐 역대 대통령님들 옷을 해왔을 때 그걸로 인해서 이제 문제가 삼아서
아, 왜 이렇게 대통령이 비싼 옷 타고 다니냐?
그런 적도 있었고, 이런 얘기가 되나요? <laughs>
장미라사라는 브랜드 자체가 아시는 분들은 분명히 아실 거예요. 근데 가격대가 일단 넘사라서.
그렇죠. 낮진 않죠.
낮지 자체가 아니라 존나 비싸잖아요. <laughs> 비스포크 슈트가 한때 진짜 엄청 열풍이었던 때가 있어요. 클래식이 엄청 유행이었을 때.
그죠. 이게 십육 년도, 십칠 년도가 엄청난 붐이 있었고요. 모든 남자들이 셔츠를 입고 다니고, 저마저도 아, 그때 와이프 만날 때가 아닌데 <laughs> 한강에 데이트를 가도 수트를 입고 갔었거든요. 지금 생각하면 미친놈이죠. <laughs> 네.
어차피 유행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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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돌잖아요.
지금도 사실 콰이어트 럭셔리가 유행을 하는 것처럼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죠, 그죠. 슈트랑 이 그 정해진 모양이 있잖아요. 내고자 하는 분위기가 내 몸엔 거기에 완벽하게 맞출 수가 없으니까 그걸 이제 보정해서 맞춰주는 작업이잖아요.
네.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해서 이걸 좀 빨리 무리해서 경험해본 경험도 있는데, 보고 있는 친구들이 보통 이십 대 중반에서 삼십 대 중후반까지 이제 사회초년생들이 좀 많아요.
네.
그런 친구들한테 과연 테일러를 추천할 것인가, 양산형 양복을 추천할 것인가, 나 이게 너무 궁금하단 말이야.
진짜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저도 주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물어보거든요. 야, 나는 수트가 필요한데 어디서 해야 돼? 어, 나한테 와라는 말은 한 번도 꺼낸 적은 없어요.
왜냐면 거기 가면 사백만 원 바로. <laughs>
원한다면은 오면은 좋은 옷을 만들어 주겠지만 친구들이나 뭐 주변 지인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니까 말은 잘 못하는데, 저도 일하면서 고객님들한테 항상 하는 이야기인데 그 가치를 어디에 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거든요.
응.
사실상 돈이 정말 많은 분들도 백만 원짜리 옷도 엄청 비싸고 어, 이 옷은 왜 이렇게 비싸? 돈이 안 갈 수도 있어요. 내가 이 옷의 가치를 둔다고 생각을 했을 때 삼백만 원이라는 돈이 비싼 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고객님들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너네 옷 왜 이렇게 비싸? 라고 하면은 일 박 이 일 작업장 투어를 시켜주고 싶어요. 저희 아틀리에. 그러면 옷이 굉장히 저렴해 보일 겁니다. 근데 나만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옷을 이 사람들이 이렇게 고생을 하고 나를 생각하면서 만드는데 이게 값어치로서 판단이 할 수 있는 금액일까라는 이제 생각이 분명히 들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젊은 분들이나 수트를 좀 익숙하지 않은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내가 입는 목적이 뭐 정말 중요한 자리고 내가 평생 살면서 이 수트를 가지고 어떠한 자리에서 정말 꼭 중요하게 입어야겠다 싶으면은 그만큼을 투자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나는 그냥 이 정도의 격식만 갖추면 돼 하면은 백만 원 아래에 그냥 평범한 기성복을 입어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트가 옷만 좋다고 해서 저희가 가격이 높은 건 아니거든요. 제가 문건 씨한테 와가지고 머리를 하는 이유가 사실 머리만 잘했으면은 굳이 퇴근 시간에 막 힘들게 오지 않았을 거예요.
어떤 어. 어.
근데 저는 여기에 왔을 때 그냥 이 한 시간 정도의 시간을 이 금액을 내고 머리를 하는 시간이 그냥 저한테는 힐링하는 시간이에요. 머리만 받고 나간다면은 더 비싼 것도 있고 더 좋은 것도 있을 수도 있는데, 그냥 여기서 문건 씨랑 뭐 사는 이야기도 하고 개소리 잡담 소리 다 하고 그냥 이게 즐거운 거죠. 근데 이 얘기를 꼭 해주고 싶었던 게, 장미라사에 와서 비스포크를 하고 가시는 분들이 옷으로도 만족을 하지만 와서 상담도 해야 되고 원단도 골라야 되고 완성되면 피팅도 해야 되고, 근데 그 시간 동안 그냥 그 가치를 알았으면 좋겠어요. 옷이 완성돼서 입었을 때 내가 이 옷을 완성시키는 과정이 평생 동안 이 옷에 담기는 거죠. 옷은 당연히 잘 만들어야 되는 거고 고객들이 정말 다양해요. 이십 대에서 구십 대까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시간, 두 시간을 그렇게 바쁘신 분들이 시간을 보내고 가십니다. 그런 문화를 즐기시는 것 같아요.
관리 면에서는 어때요? 옷이기 때문에 드라이도 맡겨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잖아요.
고가로 올라갈수록 관리는 좀 어려워지죠. 차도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수트도 마찬가지로 고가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관리를 해줘야 되고 또 내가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많은데, 저는 그런 부분에서 오히려 고가를 더욱 추천을 드리는 게 내 옷에 애정을 담고 관리하고 내 인생을 함께 살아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귀찮으면 수트 입는 게 쉽진 않아요.
준수 씨는 어쩌다 이 세계에 들어오게 됐어요, 그러면?
이게 하고 싶었어요. 처음부터. 어렸을 때부터 해보고자 하는 건 꼭 해야 되는 사람이었거든요.
어.
그래서 진짜 정말 많은 걸 해봤는데 뭐 사람들이 잘 믿진 않지만 축구부터 클라리넷도 팔 년 정도 했었고요. 사실 연기자도 한 번은 꿈꿔봤고
<laughs> 진짜요?
엘이디 공장에서도 일을 해봤었고요. 근데 많은 거를 해보다 보니까 그냥 나는 사람들이랑 대화하면서 하는 일을 하고 싶다. 그냥 이게 첫 번째였고 옷이 너무 좋았고, 근데 이 모든 거를 접목시키다 보니까 테일러라는 문화를 알게 됐어요. 패션 디자인을 전공을 했는데 장미라사라는 곳을 대학교 때 알게 됐거든요. 근데 알아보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유일하게 이런 테일러샵의 살롱 문화를 고스란히 지켜오고 있는 곳이 유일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다가 장미라사에 들어오게 됐고, 무작정 이제 장미라사에 들어와서 제가 인턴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을 배우겠습니다. 한 달을 일을 했지만 일할 자리가 없었고, 뭐 저 사람이 제가 누군지 알고 뭐 일을 시켜요. 다시 학업에 열심히 열중하다가 하고자 하면은 진짜 끝까지 해야겠다 해서 다시 가서 한 달 동안 또 인턴을 다시 했습니다. 한 달 일하고 나니 그때 당시에 이제 매니저님께서 그러면은 일을 같이 해보자 하게 된 게 십오 년도부터 지금까지 이어져서 와서 제가 여기까지 올라왔죠.
와. 이제 차기 대표를 노리고 있고.
그건 뭐 <laughs> 일단 열심히 해봐야죠.
슈트라는 게 불편하거든요. 이 왜 여기 빠지게 된 거예요? 뭐 킹스맨을 너무 감명 있게 봤나?
그 전부터 수트를 좀 좋아했었는데 내가 편한 옷을 입고 나가면은 그대로 편하게 걷고 편하게 행동하고, 근데 수트를 입고 나갔을 때는 물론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수트였지만 어렸을 때는 수트를 입고 가면은 그냥 그 하루의 내 자신감이라든지 그냥 옷을 입고 있을 때의 내 태도, 모든 게 달라집니다.
어, 어, 어.
그런 것들이 너무 좋았어요.
아직도 정장을 입고 다녀야 되는 직업군이 되게 많거든요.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아직까지도.
그죠? 그리고 사회초년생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고 어쩔 수 없이 입게 된 정장이지만 맨날 똑같은 옷 입고 가면은 자존감이 떨어진단 말이야. 소비가 가능한 수준에서 슈트를 한 세 벌 정도 맞추는데 이거를 자연스럽게 돌려 입으면은
이게 가장 좋은 부분인데 이십 대 분들도 장미라사의 꿈을 펼치기 위해서 십이 개월 할부로 맞추시는 분들도 간혹 있어요. 근데 여자분들이랑 같은 거 아닐까요? 내가 백을 질러놓고 십이 개월 동안 열심히 일하자, 나만을 위한 전투복을 구매하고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하자 하는 분들이 많은 개수를 구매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권해드리는 게 네이비 칼라, 그레이 칼라를 구매를 하신다면 네이비 칼라에 그레이 팬츠를 입었을 때 separate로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오.
그걸 가장 첫 번째로 권해드리고 있고, 그 이후에는 뭐 브라운 칼라라든지 스트라이프라든지 약간 은은한 패턴이 들어간 수트를 한다면은 여러 벌을 일주일 동안 입어도 좀 돌려 입을 수 있는 느낌이 날 겁니다.
너무 비싼 게 무조건 정답이란 말은 아닌데 확실히 안다면은 그게 더 가성비일 수도 있어.
사람들한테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가성비가 더 좋습니다 라고 말하거든요. 왜냐면 내가 열 벌 사가지고 일 년 입고 버릴 거면 그 돈 모아서 좋은 거를 일 년 동안 입을 수 있잖아요. 결국 같은 돈이거든요. 근데 한번 그 금액을 써서 경험하신 분들은 그 뒤에 와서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없던 것 같아요.
응. 아, 그럼요. 만족을 하니까.
저는 이거를 꼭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게, 비유를 해드리면 여자들이 하이힐을 신고 나갔을 때 자신감이 달라지거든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걸음걸이, 그 사람의 말투, 행동 굉장히 당당해져요. 근데 그게 남자한테는 수트입니다. 근데 이게 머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남자분들이 일반적으로는 대충 차차착 하고 다니잖아요. 근데 내가 머리를 했을 때 그냥 내 하루의 기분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우리 준수 씨 모시고 테일러의 세계에 잠깐 빠졌다가 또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 말씀하신 대로 가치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니까 너무 또 그렇게 안 입고 끼만 생각하지 말고 아, 그런 세계가 있구나, 나도 경험해보고 싶다, 이 정도로 끝내면은 좋은 의견이 될 것 같습니다.
문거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내 삶에 있어서 가치 있는 거에 대한 생각을, 나만을 위한 걸 좀 다들 가졌으면 좋겠어요. 행동을 할 때 한 가지 한 가지 할 때 내가 이거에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정해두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하는 일들이 아니라 내가 출근할 때 신발을 신더라도 내가 이 신발을 신고 오늘 하루 정말 즐겁게 하루를 보내야지, 그러니까 이러면은 하루가 그냥 행복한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준수 씨 모시고 너무 귀한 말씀, 좋은 말씀, 좋은 경험 나눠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다른 분, 귀한 분 모셔가지고 또 심야영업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또 보자.
감사합니다.
안녕!